쿠키 만들 거야. 오! 오! 어, 근데 틀 없나? 이 틀에 미쳤 귀여워. 이렇게 안 될 것 같은데. 아, 깡깡. 틀이 여기에 있었어. 아, 이거 만져도 되는 거야? 잠깐만, 이거 근데 녹여야 될 것 같은데. 렌지에 십 초를 돌려봐야겠다. 렌지에 십 초 돌려갖고 왔고. 반죽이 이상한 느낌인데? 이게 지금 유통기한 육 개월 지난, 그래서인가? 그래도 냉동실에 육 개월 있으면 괜찮을 것 같은데. 반죽들을 다 깎고 우선은 사자를 만들 거면, 음, 내 손, 음, 얼굴 만들 놈을 쪼물딱쪼물딱 해서. 어? 재밌는데? 사자 얼굴을 검은 색깔로. 아, 이거 왜 이렇게 붙는 거야, 이렇게? 아, 사자 만들기가 좀 빡실 것 같은데? 방울 모양을 만들어가지고. 아이씨. 아, 내 괜히 사자. 이제 귀를. 오케이. 그리고 눈알. 뭐 하고. 오케이! 아, 왜 이렇게 있어, 뭔가? 아씨. 아. 야. 아이씨. 야이. 아이씨. 아씨. 이거 만들지 마세요. 개빡치네. 사자는 완성. 수박을 만들어볼까? 수박 완성. 대충 만들어. 이거 어, 곰탱이를 한번 만들어볼까?
음, 귀여워. 곰돌이도 성공. 곰돌이 볼따구도 넣고. 귀여워. 지금 먼저 망한 것들 해왔는데 맛있던데? 음, 보이죠? 멧돼지의 멧이랑 피터의 상징, 덤벨. 거의 두 시간 만들었고. 근데 이거 육 개월 지난 것 치고 맛이 괜찮은데? 조금 덜 익은 것 같은데? 짜란! 뭐냐? 사자가 왜 엿다구로 됐어? 사자가 털이 다 뺏겨져 버렸는데? 쿠키를 만들었는데 에어프라이기가 문제 있는 것 같아. 짜증나. 애들 다 찌그러졌어. 막 수박, 뭐 이상한 남은 거 해봐. 음, 돼지, 곰탱이, 이거는 멧돼지. 아, 사자 얼마나 열심히 만들었어. 이러고 있어, 사자 털이. 개빡. 맛은 좋다. 하하하하. 좋아! <laughs> 귀여운 이십일이야. 잘 만들었네. 이천이십 년 잘 가라. 그리고 오너라 이십일 년아. 안녕 이십 년.